怖い。ちょっと待って、どうしたらいいの？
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요즘같이 선선한 가을 날씨에 많은 분들이 등산을 하기 위해 산을 찾으실 텐데요. 오늘은 일본에서 등산으로 유명한 온타케 산에서 일어난 일본 최악의 산악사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때는 2014년 9월 27일 토요일, 가을이 절정을 달해 기분 좋은 바람이 불고 구름 한 점 없는 등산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산타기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해발 3067m의 온타케산 정상에는 맑은 하늘 아래 250명이 넘는 등산객들로 붐볐습니다. 그들은 산 정상에서 기념사진을 찍으며 평화로움과 행복이 가득했죠. 모든 것이 완벽했던 순간 그 평화는 단 10초 만에 지옥으로 변해 온타케산을 찾은 등산객 중 무려 58명이 사망하고 5명이 실종되게 됩니다. 네, 온타케산은 일본 나가노현과 기후현에 걸쳐있는 산으로 해발 고도는 3067m입니다. 일본의 100대 명산 중 하나로 알려져 있고요. 네, 현재도 활동하고 있는 활화산으로 유명합니다. 온타케산이 한국의 한라산보다 1000m 이상 높은 산이지만 로프웨이를 이용하면 당일 코스로 비교적 쉽게 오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다른 산에 비해서 나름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많은 등산객들에게 상당히 인기 있는 산이라고 합니다. 자, 온타케산에는 유명한 두 곳의 등산로가 있는데요. 이렇게 위성으로 보면은 정상을 향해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이곳이 오타키구치 등산로이고 이곳이 쿠로사와구치 등산로입니다. 오타키구치 등산로는 총 길이가 7.2km, 등산하는데 5시간 반 코스라고 합니다. 쿠로사와구치 등산로는 로프웨이를 이용하면 총 길이 7km, 이건 역시 6시간 정도의 등산 코스라고 합니다. 오타키구치 등산로는 차 타고 여기까지 와서 이곳에서 오르는 것 같고, 쿠로사와구치 같은 경우는 차를 타고 올 수도 있지만 로프웨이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산 정상까지 오르는 뭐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9월 27일 사건 당일에는 온타케산 분화 경계 레벨 중에 가장 낮은 레벨 1단계였다고 합니다. 한번 우리도 등산을 해볼까요? 로프웨이가 있는 곳이 가장 인기 있는 등산로라고 하니까, 네, 로프웨이를 타고 오면은 여기가 이제 해발 2150m 정도 되나 보네요. 로프웨이로 내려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는 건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요. 온타케산이 오르는 재미가 있는 게 처음에 이렇게 오를 때는 나무들이 울창하잖아요. 정상으로 오를수록 점점 나무들의 키가 작아진다고 합니다. 활화산이라는 게 올라갈수록 느껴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곳이라고 해요. 뭐 6시간 코스라고 하니까 한 3시간 정도 올라왔을 때 모습입니다. 확실히 나무의 키들이 많이 작아졌죠. 이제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산 정상 부근인데, 이렇게 산장도 보이고요. 여기 앞에 이제 신사 같은 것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산 정상 500m 정도 남긴 부분이거든요. 일부 등산객들이 이 지점부터 마치 계란이 썩은 것 같은 유황 냄새를 맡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활화산에는 일반적인 거라 생각해 개의치 않고 계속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전 11시 다 왔다. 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오전 11시쯤에 정상 부근에 도착한 등산객들은 산에서 내려다 보이는 절경을 만끽하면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 도시락, 컵라면 등을 먹으면서 이른 점심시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같은 시간 일본 기상청에서 온타케산 오타키구치 등산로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관측 장비에서 정상 방향에서 벗어난 경사 반동을 관측하고 화산 폭파의 전조로 판단해 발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전 11시 52분 아무런 예고 없이 온타케산이 폭발합니다.
怖い。ちょっと待って、どうしたらいいの？
やばい。
どうする？ここ？どうする？この影にいた方がいい？
やばいね、これ。
下がる？もっと。あそこだ、あそこ行く？
あ、行こ
移動しましょう。
う。間に合わん。
저희가 올라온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올라온 겁니다. 저희가 점심을 까먹었던 곳이 이쪽입니다. 화산이 터진 곳이 여기에요. 이렇게 화산이 터진 겁니다. 그러면 다시 아까 그 위치로 가게 되면 여기서 컵라면을 먹고 있다가 여기 뒤에서 화산이 터진 걸 보게 된 거죠. 오전 11시 52분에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분출된 검은 연기가 하늘을 뚫고 치솟기 시작합니다. 이곳 분화구 근처에 있는 등산객들은 피할 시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불과 10초 만에 정상 일대가 완전히 암흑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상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식사를 하고 있던 등산객들은 이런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솟구쳐 오르는 연기를 사진을 찍거나 영상으로 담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시속 300km의 화산 불출물들이 비처럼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속 300km라면 여기 떨어져 있는 이런 작은 돌 하나도 사람이 맞는다면 사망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떨어지는 화산탄들의 대부분의 크기들이 사람 얼굴만한 크기였다고 합니다. 그냥 이만한 크기의 돌들이 하늘에서 계속 떨어졌던 거죠. 이제 일부 등산객들은 큰 바위가 모여있는 곳이나 이 앞에 보이는 이런 산장 같은 곳에 가서 몸을 숨겼지만 이내 100도가 넘는 열풍과 화산재, 치명적인 화산탄의 직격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날 미가하라 파크 자원봉사회 회원 6명이 온타케산 정상 부근에서 미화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회원 중에 한 명인 아키라는 좋은 날씨에 반팔 차림으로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도 반팔 차림으로 계신 등산객이 계시죠. 화산이 터지고 나서 검은 연기로 뒤덮이자 뜨거운 열풍으로 인해 반팔 차림의 아키라의 양팔이 큰 화상을 입게 됩니다. 아키라는 다른 회원들에게 빨리 도망가라고 외쳤지만 다른 회원들은 이내 쌓인 화산재로 인해서 움직일 수 없다고 소리를 치게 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시속 300km에 떨어지는 돌덩이에 머리를 맞아 눈앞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이미 목에서 출혈이 있는 상태였죠. 아키라는 무릎 밑까지 화산재가 쌓여서 빠져나오지 못한 회원 한 명에게 자신의 폴대를 넘겨준 뒤 아키라는 저 앞에 보이는 산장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날 온타케산을 찾은 자원봉사회원 6명 중 화산재에 파묻혀 빠져나오지 못한 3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에 또 다른 피해자를 살펴보면 이날 혼자 온타케산에 올랐던 협소꾼은 산 정상 부근에서 쉬고 있다가 폭발음을 듣게 됩니다. 협소꾼은 곧바로 혼란에 빠진 등산객을 따라서 신사 처마 밑으로 숨게 됩니다.
바로 이곳이요. 이쯤에 이렇게 숨게 됩니다. 이렇게 숨었고 곧바로 연기로 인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되었습니다. 뜨거운 열기와 화산재와 함께 화산탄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만한 돌들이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신사의 문은 잠겨 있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의 벽은 화산탄으로 인해서 완전 벌집이 되어버렸습니다. 눈앞에서 신사 쪽으로 달려오는 등산객들이 한 명씩 화산탄에 맞아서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화산이 폭발하고 단 1분, 이 1분 동안 연기가 올라오는 것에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고 있던 등산객들은 뒤늦게 신사 쪽으로 도망쳐 오던 중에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협소꾼은 폭발과 함께 곧바로 이곳에 숨었기 때문에 생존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또 다른 피해자인 아케미짱은 친구들과 함께 이곳 온타케산을 찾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산장이 보이죠? 이 산장과 이 산장에 있는 이 중간, 이 등산로를 하초다루미라고 합니다. 아케미짱은 이제 이곳 하초다루미 쪽으로 올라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일행과 떨어지게 됩니다. 일행은 이제 정상 쪽으로 빨리 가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곳 중간쯤에 왔을 때 화산이 터지게 됩니다. 화산이 터진 곳이 뻥! 화산이 터지고 이곳에 있던 아케미짱은 산장 쪽으로 도망갈 여유가 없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검정 색깔로 뭐가 있는데, 네, 이렇게 이게 이제 쉘터거든요. 숨을 수 있는 쉘터인데 이게 사고 이후에 만들어진 쉘터입니다. 이쯤에서 화산이 터지게 된 거죠. 이곳에서 화산이 빵 터지자 이 앞에 있는 산장 쪽으로 도망갈 수가 없었고 앞에 보이는 산장 쪽으로도 도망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었던 거죠. 지금 이 앞에는 큰 돌이 보이는데 당시에는 이 큰 돌이 없었습니다. 이게 2014년에 날라온 돌일 거예요. 이곳 주변을 둘러봐도 자신이 숨을 곳이 안 보이자 그냥 이곳에 주저앉아서 자신을 보호하기로 했습니다. 거대한 연기구름이 금방 자신을 덮쳐왔고 앞이 전혀 보이지 않게 됩니다. 곧이어 이제 화산탄이 쏟아졌는데 상당히 큰 돌이 아케미짱 허리를 강타하게 됩니다. 그 화산탄으로 인해 허리뼈가 골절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고통에 아케미짱은 자신이 메고 있던 배낭을 머리 위로 올렸는데 날아오는 돌에 손이 맞아서 손가락 뼈가 골절되었습니다. 곧이어서 전기 감전되는 듯한 고통과 함께 아케미짱 배에 갑자기 자신의 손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른팔이 화산탄에 맞아가지고 팔이 잘려서 어깨에 달랑달랑 간신히 붙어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아케미짱은 자신의 오른팔이 잘린 모습과 어깨에서 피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보고 크게 비명을 질렀지만 입안에는 돌가루들이 들어와서 숨쉬기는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시간이 점점 흘러서 연기가 걷히게 되고 아케미짱은 지혈해달라고 작은 목소리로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때 신사 처마 밑에 숨어있던 협소꾼은 화산 폭발이 조금 진정되고 연기가 걷혔을 때 조심스럽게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협소꾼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화산재에 파묻혀 있거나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의식 없는 사람들을 한두 명씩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쯤 걸어 내려왔을 때 누군가가 지혈을 부탁합니다, 지혈을 해주세요 라는 작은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렇게 협소꾼은 아케미짱에게 가까이 다가갔는데 그 모습에 깜짝 놀라게 되죠. 그때 아케미짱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이게 얼굴이고 어깨가 요렇게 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팔이 있고 몸이 있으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의 이 어깨 쪽에서 이제 출혈이 계속 있었는데 협소꾼은 배낭에 있던 수건을 이용해서 아케미짱의 팔을 지혈해주게 됩니다. 금세 빨간 색깔로 물든 수건을 보고 위험하다고 생각한 협소꾼은 같이 하산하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케미짱은 일어나려고 했는데 허리가 부러진 상태였기 때문에 도저히 일어날 수 없었고 협소꾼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협소꾼은 꼭 구조대에게 위치를 이야기해주겠다고 한 뒤에 하산을 하게 되죠. 근데 아케미짱은 또 화산이 터지게 되면 이번엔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 두 곳에 석상이 있거든요. 석상? 이건 쉘터는 나중에 생긴 겁니다. 이곳 석상 뒤에 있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 석상이 있는 거리가 100m였다고 합니다. 100m. 아케미짱은 허리가 다쳤고 왼쪽 손가락은 부러져 있는 상태고 오른팔은 거의 절단된 상태였기 때문에 허리와 팔을 전혀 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엉덩이와 다리 힘으로 이 100m 아래에 있는 이 석상이 있는 곳으로 가기로 합니다. 아케미짱이 어떻게 갔냐면은 양쪽 팔은 몸에다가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리 힘으로 이곳까지 가기로 한 거죠. 아케미짱이 협소꾼과 만난 시간이 1시 15분, 아케미짱이 이곳 석상에 도착하는 시간이 5시 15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케미짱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불과 100m의 거리를 4시간 만에 간 거예요. 4시간. 또 이곳 하초 다루미에 있던 또 다른 피해자가 있었는데 이 산장과 이 산장 사이에 이 등산로가 하초 다루미라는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화산이 터진 곳이 이쪽이고 이 하초 다루미에 있던 또 다른 등산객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었는데 이곳을 찾은 카네다 부자는 등산이 취미였다고 해요. 아들은 사건 당시에 19살이었는데 3년 전에 아빠와 함께 후지산을 오르고 나서 매년 아버지와 함께 등산을 했었다고 합니다. 사이가 돈독했던 이 부자는 하초 다루미를 지나가다가 이곳에 이제 화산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부자가 있던 곳은 아케미짱이 가려고 했던 이 석상 부근에 있었습니다. 보면은 이곳 두 곳에 석상이 있거든요. 아버지와 아들이 석상 쪽을 지나가고 있을 때 화산이 폭발하게 된 거죠. 눈앞에서 연기가 솟구치는 것을 목격한 이들 부자는 이 아래에 보이는 산장으로 뛰라고 외치게 됩니다. 뒤에 있던 친구가 아들이었고 그 위에 아빠가 있었습니다. 아빠의 외침에 산장 쪽으로 뛰어가고 있었는데 아빠가 달려가다가 최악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아빠가 휴대폰을 떨어뜨린 거예요. 아들이 이쪽으로 막 달려가고 있는데 뒤를 돌아서 아빠를 보니까 아빠가 이쪽 반대 방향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이 가다가 중간에 멈춰가지고 산장 쪽으로 가지 않고 아빠 쪽으로 다시 오다가 이 연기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후 아빠는 이곳에 있는 산장에 도착을 했는데 산장 안에 아들이 없었던 겁니다. 아마도 아버지가 보이지 않자 이쪽 주변에서 계속 찾다가 실족해서 떨어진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가장 많은 상태입니다. 11년이 지난 지금도 실종인 상태이고요. 아버지는 아들을 이날 온타케산에 데려간 것을 아직까지 후회하면서 산에서 계속 찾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私はその携帯を拾おうとして、まあ、ちょこっと戻ったんですよね。その間にそのままただ逃げてって、でもう数人がすぐ近くに来てたから言われて、もう見えなかった。
その時にはもう亮太君見えなかった。
うん。
또 다른 피해자인 카오리 부부는 화산이 터지기 2분 전에 정상 부근에 앉아가지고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화산이 터지게 된 것이죠. 이쯤에서 이제 화산이 터진 거죠. 다행히 이곳에 큰 돌들이 곳곳에 배치가 돼 있었기 때문에 카오리 부부는 화산이 터지는 것을 보고 큰 바위 뒤로 숨기로 합니다. 남편은 도망치다가 배낭을 두고 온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몸을 보호할 것이 전혀 없는 상태였죠. 아내는 배낭을 가져왔기 때문에 남편과 함께 머리를 이렇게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연기와 함께 화산탄이 이제 쏟아지게 되는데 남편은 어깨와 무릎에 돌을 맞아 뼈가 골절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에게는 큰 돌이 옆구리를 강타했습니다. 큰 중상을 입은 카오리는 거동이 불가능해지자 남편이 필사적으로 끌어안아서 보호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연기가 걷히고 나서 아내를 지켜봤는데 아내가 큰 돌에 맞으면서 심한 뇌출혈로 인해 몸이 빠르게 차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아내는 남편에게 힘없는 목소리로 따뜻한 차가 마시고 싶다라고 남편에게 속삭였고 남편은 차가워진 아내의 몸을 안아서 필사적으로 따뜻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결국 아내 카오리는 남편의 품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렇게 아내를 두고 남편은 혼자 하산을 해야만 했는데요. 아내의 시신을 이 자리에 두고 돌아가야만 했던 고통스러운 하산은 지금까지도 아내를 지키지 못했다는 평생의 짐이 되었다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다시 아케미짱 쪽으로 가서 아까 아케미짱이 엉덩이와 발만으로 석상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했다고 했잖아요. 5시 15분 무려 4시간에 걸쳐서 100m의 거리를 엉덩이와 다리 힘만으로 이곳에 도착한 아케미짱은 두 번째 폭발을 피해서 이렇게 돌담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석상 바로 근처에 또 다른 생존자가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위치를 알리며 꼭 살아 돌아갈 거라는 말을 하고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오후 6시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자 차가운 칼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아케미짱은 이날 다행히 가을에 하산할 때쯤이면 겨울처럼 춥다는 소리를 들어 패딩을 따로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해가 떨어지자 위에는 패딩을 입고 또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 준비한 간이 텐트를 몸에 두른 뒤 빈 배낭에는 두 다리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럼에도 피를 흘려서인지 너무 추웠던 아케미짱. 스마트폰을 꺼내보니 함께 등산했던 친구들이 이미 하산해서 여러 개의 메시지를 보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등산 중간에 헤어진 것을 탓하고 있는 친구들의 목소리에 꼭 무사히 하산하겠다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정상 부근은 영하 5도까지 떨어져 입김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케미짱의 친구들이 위치를 알렸지만 구조대는 화산 활동으로 인해 구조 활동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첫날 구조대가 도착하지 못한 것에 많은 부상자들이 이날 새벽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케미짱 옆에 있던 전화 통화를 하던 남성 역시 옷을 얇게 입어서인지 새벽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음날 오전 6시 구조대원 920명이 구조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분화는 계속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구조대원들은 마스크를 쓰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11시 20분 한 방송사 헬기가 온타케산 정상 부근에서 아케미짱을 발견합니다. 아케미짱 역시 헬기를 향해 손을 흔들고 있었죠. 오전 11시 35분 자위대 헬기가 아케미짱 있는 곳을 향했지만 진흙처럼 된 화산재로 인해 도저히 착륙할 수가 없었습니다. 12시 아케미짱의 위치를 파악한 구조대원들이 석상 옆에 있는 아케미짱을 발견합니다. 12시 반 25시간 만에 구조된 아케미짱. 이후 2시부터는 화산가스로 인해 구조대가 모두 철수했기 때문에 아케미짱은 간신히 구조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고로부터 19일이 지난 10월 16일 구조활동이 완전히 종료됩니다. 당시 구조활동의 모습을 보면 그날의 사고가 얼마나 처참했는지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온타케 화산 폭발은 사망 58명, 실종 6명이라는 대참사가 되었죠. 화산 폭발의 전조현상이 몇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당일 기상청은 분화 경계 레벨 1로 표기한 것은 자연재해가 아닌 인재라며 피해자 유족들은 일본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일본의 법원은 경계 레벨을 신중히 검토하지 않은 것은 위법으로 인정되나 피해와 인과관계가 인정되지 않아 유족의 청구를 기각하게 되었죠. 일본 기상청은 이번 참사 이후 화산 감시 체계와 발표 방식을 대폭 강화했으며 레벨 1 표현이 평상에서 활화산임의 유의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2023년 7월 23일 그동안 출입금지였던 온타케산 정상을 다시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유족들은 피해자들이 사고를 당한 장소를 찾아 그들을 추모했습니다. 현재 온타케산 정상 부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피신할 수 있는 쉘터가 여러 곳 설치되었고 산장에도 헬멧과 마스크 같은 제대로 된 장비가 갖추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한국에도 일본으로 등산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요. 일본에는 활화산이 111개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일본으로 가서 등산을 하게 된다면 그 산이 화산인지 반드시 미리 확인해야 되고, 그곳이 화산이라면 일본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발표되고 있는 분화 경계 레벨과 화산가스의 정보를 확인해야 됩니다. 준비물은 스마트폰 충전 배터리, 간이 방독 마스크, 돌에 맞아 시력을 잃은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고글도 꼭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정상 부근에 가까워지면 미리 헬멧을 꺼내 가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또 일본에서는 등산 중에 누군가가 쓰러져 있다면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가스로 인해 쓰러진 것이라면 도와주는 사람 역시 그 사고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곰퇴치 스프레이 역시 반드시 사서 가야 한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일본에서 일어난 온타케 화산 폭발 사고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요즘 날씨 정말 좋잖아요. 이런 날 등산하시는 분들은 만일을 대비해서 항상 장비를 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